진짜 길 헤매고 있었는데 바로 앞에 보였는데 저걸 못 보고 지나친 거 있죠? 아, 배고파 죽겠음. 지금 줄을 계속 서고 있습니다.
튀김옷 준비 다 해가지고 튀기는 거지.
대박이다. 확인하느라고 잠깐 핸드폰을 봤는데 잘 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여기서 일했었어가지고 참 많이 다녔었는데 그 사이 뭐가 되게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낯설지? 진짜로 너무 낯설어요. 뭔가 새로운 집들이 엄청 많이 생긴 기분? 이쪽으로 안 다녀서 그런 거 아닌데 이쪽 많이 다녔는데 말이죠. 어떡해. <laughs> 어떡해. 진짜 길 헤매고 있었는데 바로 앞에 보였는데 저걸 못 보고 지나친 거 있죠? 아무튼 빨리 가보겠습니다. 진짜 다 왔어요. 여기 되게 장난 아니라는데 그래도 어떻게 왔습니다. 은혜를 받아서. 들어가 볼까요? 랄라. 배고파 죽겠음. 진짜 얼마나 와보고 싶었는데 비주얼 갑이다. 아, 이게 기본이라니 너무 행복한데요. 아, 빨리 먹고 싶다. 우리 오늘 인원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이 저기에다 구울 겁니다. 양호하죠. 내가 너무 삼겹살 맛이 나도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거.
아, 형님 저 타고 고고싱 타고 왔네. 고고싱 타고 왔다고.
어머, 웬일이야.
아, 김세봉까지 하네.
이렇게 각 잡혔네요.
고기 올려주시는구나. 고기를 딱 사이즈를 맞췄구나.
그러니까요. 와. 후추 뿌려주십니다. 와. 후추밖에 안 뿌렸는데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 기다리고 보면 뒤집어 주시네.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와, 사람 진짜 많다. 아, 그러면 반찬도 하나하나 다 먹어보고 싶은데 이거를 망가뜨리고 싶은 게 제일 커요.
여기 됐어.
거의 환경은 아까 김인영이 김인영이야.
아, 네. 아,
자기한테 자기한테 와서 하는 거지 그냥. 하는 거지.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지금 자기한테 제가 까 때렸다 그랬지.
네, 그쵸.
자기한테 윤한 셰프 전화번호
네, 네, 전화. 이거 안 뒤집어도 되는 건가? 이거 안 뒤집어야 돼요?
이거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떡볶이요? 네, 얘로 주세요.
여기다 주세요.
아, 예. 죄송한데 열로 달라 했는데. 죄송합니다. 하나 시켜. 아, 왜 뺏어 먹으려고 그래.
우와. 아, 장난 아니다. 가운데 있는 애들 진짜 완전 대박. 난리 났어.
뒤집어야겠다.
우리 한 병 안 걸려.
일단 보리차 한 잔 먹고.
드세요, 드세요.
먹어봉지. 짠.
야, 안 돼.
진짜?
<laughs> 그러니까.
저 초취한 얼굴. 동영상 찍어.
준비가 다 됐어. 맛있겠다. 엄마, 나 안 줬어. 아, 나 안 줬어. 아직 시작 되게 시작. 일단 맛을 먼저 짠짠.
항상
아, 이게 뭐예요? 명란, 아, 명란쌈장. 오, 엄청 많이 들어. 한번 저어서 볼게요. 아, 안에 명란 젓갈이. 오, 아, 이거 되게 예쁘다. 오, 명란 사랑하는데. 살살 저어야 되겠다. 엄청 넘치게 남네. <laughs> 아, 오늘 먹고.
이 계란
열리라고 먹어야 되니까. 와, 완성. 이제 먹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태국 모임 혼자 가고 있다며. 나 그 사모님 짬뽕 한 한 달 전에 갔거든.
네, 올리셨던데.
이렇게 그다음에 날계란을 찍어서.
네.
브레이크 있지? 거의 없잖아, 브레이크가.
안 걸렸네. 안 걸렸어?
집에서 40분을 걸어서 3시 35분에 딱 도착했는데
비염형 감기 아닙니까?
근데 비염이 오래되면 감기로 넘어가니까.
브레이크야. 혹시나 했지.
맛있다. 여러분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역시 탁월한 다른 냉삼.
당연히 늦을 거라고 예상했어.
여기 진짜 1시간, 2시간 줄 선다는데 근데 어떻게 되게 신기해요. 고기에다가 후추만 뿌렸을 뿐인데 그죠? 진짜 일단 고기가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파절이를 생으로 준 거를 불판에다 같이 굽거든요. 근데 정말 이것도 신의 한 수고 날계란 풀어서 스키야키식으로 먹는 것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신세계다, 신세계. 여기 5호점인데 이렇게 많이 생기는데 다 이유가 있네.
일품향 맛있더라.
근데 저희 오빠가 저 준다고 이렇게 정성스럽게 싸줬어요.
거기 여기가 맛있더라.
여기 맛있게 먹는 방법에 1, 2, 3 다 한 거 먹기 아까운데 이거.
원래 어디 판다고요? 원래 그 명동 한동교자 2층.
이거 한 입 먹고 한 잔 해야 할 수밖에 없겠어.
맛있더라, 2층
한동교자가 한 개지?
한동교자 한 개지.
뭐 많이 줬어요? 안 해봤어요.
내 기억으로는.
오늘 저희 대표님이 쏘시는 거라 가지고 <laughs> 포항 짠 잘 왔어요. 잘 마시세요.
내가 다 파마 다 태워버렸어. 미안함.
전 순두부보다 청국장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안 좋은가 봐.
건더기 엄청 많다. 이것만 있어도 소주 2병 마시고. 오, 저도 짠.
짠.
짠짠 짠짠 짠짠. <laughs>
아, 김정주라고.
또 다시 다시 온 것처럼 처음 먹는 것처럼
아, 정주? 네.
생각해봐. 만약에 나는 본인이 누군가를 괴롭히거나 며칠 전에
입니다. 기름 떨어졌고 육즙 아까워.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로
아, 진짜 여기 인기가 많은 집 많은 집이에요. 지금 줄을 계속 서고 있습니다.
튀김옷 준비 다 해가지고 튀기는 거지.
대박이다. 맨날 제가 좋아하는 김돼지
전문을
사장님,
식당도 엄청 줄 서거든요. 거기는 거기를 1차로 갈 수가 없으니까 예약 걸어놓고 딴 데 1차 갔다가 주위에 식당들이 엄청 잘 된대요.
여기요.
근데 여기도 만만치 않네요. 근데 밖에서 다 지켜보고 있어. 제가 고기라면 원래 가리질 않아요. 다 좋아해요, 고기는. 그래서 고기에 대해서 일가견이 엄청 많으신 분들은 평가를 하시면 되지만 저는 고기는 평가를 안 해요.
관리도 심하고.
그냥 고기는 다 맛있습니다. 또 고기 굽는 소리가 들려요. 너무 좋아.
어,
명란탕입니다. 오,
리얼 역시 송 대표.
되게 부자 된 느낌이야. 또 계란 후라이 하나에. 노른자 막 포개야지 진짜 레알 맛있을 것 같아. 대박. 맛있겠다.
줄 서는 것도 줄 설 수 있는 날씨에나 줄 서는 거지.
대박이다.
그렇죠. 좀 더 추우면. 춥거나 개더우면.
예술이에요.
그걸 줄 서야 돼. 빨리 가야 돼.
진짜 1시간 반 정도밖에 안 마셨어요. 먹고 마시고 하는데 1시간 반? 진짜 대기가 너무 많아요. 대기 너무 많아갖고 진짜 약간 눈치 보면서 <laughs> 밖에서 지켜보고 계셔가지고 너무 눈치 보였어요.
아, 맞아.
어쨌든 이렇게 잠수교집 와서 맛있게 먹어갑니다. 잠수교집 맛있었어요. 특히 청국장, 그다음에 순두부찌개 엄청 맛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나왔던 명란찌개도 명란젓으로 쓴 게 아니라 그냥 알을 갖다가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간도 세지 않고 되게 슴슴해서 약간 소주 안주로 너무 좋은 것 같고 대기도 엄청 많고 저녁 시간에는 엄청 붐비긴 하네요. 저는 배가 너무 부르긴 한데 일행들이 또 2차를 가자고 해서 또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잠수교집 안녕. 빠잉.